한 평론가가 방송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영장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할 때 지팡이를 언급했다. 이재명 대표의 지팡이는 동정을 유발하는 약자 코스프레로 주장했다. 지팡이에 대한 언급은 역사적으로 사상적으로 많이들 말해왔다. 성경에서 모세는 이집트의 노예 히브리인들에게 자유의 몸을 주려 짚고 있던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갈랐다. 여기서 지팡이는 최소한 약자 코스프레는 아니었다. 나름 모세는 강자였으나 약자를 대변했다. 실생활에서도 60, 70대가 넘으신 분들이 지팡이를 짚고 길을 가거나 앞을 잘 볼 수 없는 분들이 지팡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마저도 약자 코스프레로 보긴 어렵다.
지팡이라는 개념은 대체로 피지배 계층, 민중, 혹은 국민, 그러니까 약자들을 대변한다라는 입장으로 민중의 지팡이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그런 걸 보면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자신의 몸을 가누기가 힘든 사람들이 이제 그 땅을 짚고 간신히 설 수 있다라는 의미의 어떻게 보면 약자를 의미했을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 지팡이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이 짚고 있는 그 지팡이를 하나의 코스프레 정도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상징의 의미를 뛰어넘은 또 하나의 해석일 뿐이라는 거죠.
역대 대통령도 지팡이로 자신의 몸을 가누기도 했다. 게다가 동양적인 사상에서도 용신이라 했는데 자신의 삶에 부족한 부분의 균형을 유지시킨다고 하여 인생의 지팡이로 표현했다. 경찰 등을 국민의 버팀목인 민중의 지팡이라고 표현한 이유를 생각해본다면 지팡이는 약자를 위한 상징이었다. 이것마저 코스프레라고 보긴 어렵다. 이재명 대표의 지팡이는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다. 약자 코스프레로 보는 걸 뭐라 하는 것은 아니다. 모세의 지팡이, 노인의 지팡이, 민중의 지팡이 등등에서 지팡이가 굳이 객관적인 인지마저 잃어가며 이재명 대표에게서만 약자 코스프레로 둔갑할 이유가 없었다는 것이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지팡이로 짚을 수도 있지 않은가? 당신은 약자인가 강자인가?